정말 시부모님과 같이 사는 건, 안녕하세요. 그리스새댁 니나입니다. 오늘은 시부모님과 합가해서 같이 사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육아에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하다 보니까 합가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의 경우에도 이른 봄부터 초겨울까지 산토리니에, 그러니까 보통 한 9개월, 10개월 정도는 산토리니에 머물고, 그리고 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는 아테네 혹은 한국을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저희 생활의 패턴이었었는데요. 아테네에도 저희 집이 있었는데 상황상 이제 그 집에는 저희가 혼자 살 수 없게 돼서 몇 년간 저희 남편의 시댁 식구와 함께 겨울을 아테네에서 보냈었어요. 그러니까 시부모님 집에 저희가 같이 이렇게 사는 거죠. 근데 정말 시부모님과 같이 사는 거는 저희 시부모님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세요. 타지에 혼자 나와서 이제 외로울까 많이 챙겨주시기도 하시고, 막 설거지 같은 거 제가 하려고 하면 막 하지 말라고 막 하시고, 음식도 다 하시고 청소도 다 하시고 너무너무 좋은 분들이세요. 저를 굉장히 아껴주시고 그런 점은 저도 정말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합가는 정말 정말 불편해요. 우선 합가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다양한 이유들로 합가를 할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니까 합가를 하시는 거겠지만, 제가 몇 년간 이렇게 정말 몇 달 같이 살면서 경험해 본 건데 합가는 함부로 <laughs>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합가를 할 수 있는 그릇이 따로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합가해서 굉장히 불편한 점 중에 하나는 우선 사이가 그렇게 좋았던 고부 사이더라도 사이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슬슬 균열이 <laughs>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왜냐면 자라온 환경이나 생활 패턴이 너무 다르잖아요. 같은 나라 안에서 같은 문화권에서 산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생활 패턴이 굉장히 다른데, 저희는 문화도 다르고, 그리고 그 문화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서로 없으면 사소한 실수라던가 말하기도 굉장히 쪼잔해 보이고 치사해지는 그런 사소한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10개, 20개 쌓이다 보면 서로에게 굉장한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암만 내가 아유 아니야 그게 아니었겠지 하고 서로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그게 많이 쌓이다 보면 서로에게 스트레스가 되고 서운함이 막 쌓이고 그걸 참고 참고 하다 보면 또 이제 나중에는 어디 가서 몰래 훅 하고 이렇게 쏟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근데 감정의 찌꺼기들이 조금 조금씩 몸속에 남아있고 기억 속에 남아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멀리 띄엄띄엄 봤으면 굉장히 사이가 더 좋았을 텐데 같이 살고 나서 사이가 더 안 좋아지는 <laughs> 사이가 안 좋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괜히 불필요하게 서로 많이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들, 또 그런 모습들을 또 보게 되면서 굉장히 서로 사이가 굉장히 좀 멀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한국 그 식재료들 있잖아요. 그리스에는 한국 한인마켓이 없어서 한국 식재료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한국 갔을 때마다 한 번씩 진짜 무게 추가 요금을 막 십몇만 원씩 내가면서 저는 한국 식재료들을 챙겨오는 건데, 저희 시어머님은 요리하시는 게 굉장히 취미시거든요. 요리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셔서 또 새로운 음식들을 이렇게 시도해보시고 만들어보시고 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근데 시어머님에게 이제 생전 처음 본 한국의 식재료들은 너무너무 궁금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거를 아시고는 저희가 정말 고춧가루 이런 거 한국에서 싸온 건데 <laughs> 저희 그것도 또 그냥 사온 게 아니라 저희 이모가 직접 이렇게 기르신 고추로 빻아서 안 매운맛 매운맛 막 이렇게 해서 다 나눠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주신 건데 그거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다 쓰시는 거예요. 저는 김치 할 때 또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올해 처음으로 이제 한국 고춧가루를 처음 봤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그 아시안 마켓에 가도 한국산 고춧가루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인도에서 나오는 그 약간 파프리카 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약간 매운맛이 나는 거? 그런 걸로 이제 매운맛을 고춧가루를 대신하고 김치도 막 그걸로 담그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식재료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추가 금액까지 내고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가져온 건데 어렵사리 막 이거를 추가 금액을 굳이 내야 되나 막 이렇게 하면서 무게 막 재가면서 한국 식재료들을 그렇게 가져오는 건데 저희 시어머님 그걸 모르시니까 그냥 막 포톡포톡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고추장 이런 것도 또 사려면 또 비싼데 굳이 여기도 매운 고추가 있거든요. 매운맛을 내려면 매운 고추를 굳이 써도 되는데 그거를 한국 식재료를 이용해서 막 사용을 하시는데 저는 너무 아까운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일인데 이거를 이렇게 막 입 밖으로 내면 너무 치사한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야, 그거 시어머님이 조금 그 식재료 좀 쓸 수도 있지, 그거 갖다가 그렇게 너는 그러니? 이렇게 될 수 있는 문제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또 밖에 나와 보시면 또 다른 유럽 국가들은 한인 마켓이 있고 한국 식재료들을 구할 수 있는 곳에 사시는 분들은 또 조금 이해를 못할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정말 된장찌개 하나를 끓여 먹어도 미역국을 하나 끓여 먹어도 이거 한번 이렇게 끓여 먹으면은 이것도 언제 끓여 먹지 하면서 이렇게 막 아껴가면서 먹는 건데, 아껴가면서 먹는 식재료들인데 그냥 시어머님은 아무 생각 없이 막 포닥포닥 쓰시는 게 저한테는 좀 그게 굉장히 좀 서운하더라고요. 그렇다고 그거를 어머님 이거 쓰지 마세요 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정말 치사한 것들, 그리고 생활 방식들, 예를 들면 하다못해 빨래를 하는 방식, 빨래를 해서 개는 방식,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게 너무 스트레스고, 그리고 뭐 저희 방을 청소해 주시는 건 너무 좋은 의도로 하시는 거겠지만 저는 좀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면 제가 뭐 밖에 나갈 때 막 후딱후딱 준비하고 나가느라 막 침대 정리 하나도 안 해놓고 막 화장품 막 널브러져 있고, 근데 어제 저희가 외출하고 돌아오면은 막 이 집 청소가, 방 청소가 다 돼 있고 막 이러면은 너무 그게 스트레스인 거예요. 왜냐면 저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laughs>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좀 약간의 좀 특이한 결벽증이 있는데, 침대 안을 굉장히 좀 약간 신성하게 생각을 해요. <laughs> 왜 신성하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 좀 약간 되게 내가 더러운 몸으로 침대 안에 들어가면 막 세균이 막 붙을 것 같고 약간 그런 희한한 결벽증이 있어요. 그래서 수건, 내 몸에 닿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속옷, 수건, 침대, 이게 굉장히 좀 약간 결벽증에 가까울 만큼 좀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예를 들면 저희가 수건을 빨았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시어머님 막 이제 뭐 청소기 돌리시다가 아이고 빨래 이제 걷어야지 하시면서 청소기 만졌던 손으로 그냥 빨래 막 이렇게 걷으시는 거예요. 막 속옷이며 막 수건이며. 근데 그런 거를 또 수건을 소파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쳐놓고 다시 또 청소 막 하시던 거 마저 하신다거나, 그러면 그 소파가 사람들이 다 외출했던 외출복으로도 그냥 이렇게 앉아있고 하는 장소잖아요. 그리고 저희 고양이가 또 막 뛰어다니고 막 이러니까. 근데 그 소파 위에 외출복으로 막 세균이 뒤덮였을 것 같은 그런 내 위에 제 몸을 닦는 수건을 올려놓는다 이러면은 정말 그 수건은 몰래 다시 이렇게 빼서 다시 빨고 막 이럴 정도로. 그리고 좀 약간 제가 좀 유별나기는 한데 좀 약간 그런 생활 방식들이 조금 달라요. 특히 조금 약간 위생에 관한 문제들? 약간 왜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대충 내가 잠깐 입만 댄 거니까 그냥 물로 대충 헹궈서 놓고, 뭐 이거 뭐 기름기 있고 막 이렇게 더러운 소스 묻은 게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대충 이렇게 물로 씻어서 놓고, 그게 한두 번이면 괜찮은데 그게 계속되다 보면은 약간 물때처럼 까맣게 껴요. 근데 제가 모르고 있다가 그 주서 있거든요. 이렇게 윙하고 갈면은 오렌지 같은 게 이렇게 전동으로 갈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즙만 이렇게 낼 수 있는.
전동 주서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이렇게 이렇게 주서 하는 요 깔때기 같은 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요 부분이 이제 과즙들이 이렇게 잘 빠져나가서 이렇게 그게 이렇게 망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세상에 새까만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모르고 마시고 있다가 몇 번이나 그렇게 마시다가 제가 나중에 이제 설거지를 어머님은 바쁘셔서 못 하시고 나가셨는지 해서 제가 그 주서로 설거지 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봤는데 아니 시꺼먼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래요. 그리고 저는 또 제가 먹는 숟가락 젓가락은 제가 먹는 제 것만 쓰거든요. 저는 포크가 없으니까 뭐 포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시부모님 댁에 있는 걸 쓰지만 저는 남이 그걸 제 걸로 안 먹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제 숟가락이 막 어디 어머님이 요리하시는데 막 반죽하는데 막 들어가 있고 또 어떨 때 보면은 뭐 차 드신다고 꿀 이렇게 막 제 숟가락으로 타시고 그게 저는 좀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생활 방식들이 좀 다르다는 거? 그게 굉장히 쌓이다 보면은 서로에게 굉장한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인지라 이제 뭐 기분이 이제 조금 약간 들락날락 들쑥날쑥 할 때가 있잖아요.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근데 <laughs> 이제 뭐 다 크신 분들은 20, 30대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10대 때야 이제 엄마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러기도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다못해 친정 부모님이랑 이렇게 같이 사는 것도 이제 불편하잖아요. 맞춰 사는 것도. 근데 이제 시어머님, 시아버님은 정말 이렇게 젠한 분이세요. 정말 항상 하하하호 하시는 분이시고 화를 원체 잘 안 내시는 분이세요. 근데 시어머님은 워낙에 기분이 그냥 막 들쑥날쑥하세요. 막 널뛰기를 하시니까 그때마다 제가 저희 엄마랑 살 때도 진짜 엄마 기분을 진짜 어려워서 못 맞춰서 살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시어머님도 굉장히 처음에 결혼 초반에 너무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당연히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은 해요. 뭐 기분이 뭐 이렇게 들쑥날쑥한다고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사람이 다 그런 거니까. 근데 뭐 때문인지 이유도 모르고 그냥 뭔가 기분이 들쑥날쑥 할 때마다 눈치 보고 서로 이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싸울 때도 사람이니까 싸울 때 있잖아요. 얼마 전에 댓글에 이런 댓글이 달린 적이 있어요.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렇게 예쁘게 알콩달콩 사시는 분들도 결혼하면 다 싸우게 된다는 게 사실인가요? <laughs> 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사람이니까 당연히 싸우죠. 사람이니까 이런저런 사소한 일들부터 큰 이유들로 싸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싸울 때도 굉장히 눈치를 봐야 되고, 근데 그에 반해서 저희 남편 가족은 좀 야, 네가 아니까 좀 도와주고 네가 끌어주고 이끌어주고 밀어주고 약간 이게 좀 있는데 그게 저와는 성향이 너무 다른 거죠. 그래서 남편도 처음에는 무조건 그냥 저한테 다 맡기는 거예요. 이렇게 다. 그래서 얘기를 했죠. 오빠 이거는 오빠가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당신이 해야지? 라고 해서 지금은 좀 저희 남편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저 덕분에. <laughs> 저 때문에 좀 남편도 이제 많이 바뀌고 생각도 바뀌고 했는데 처음에는 무조건 그냥 모르면 무조건 저한테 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안 맞아요. 어제도 이제 저희 시누이도 이제 유튜브를 만든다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됐다. 좋은 생각이다. 요즘에 좋잖아요. 그냥 노느니 뭐예요, 집에서. 유튜브 만들어서 뭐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이렇게 만들면 좋으니까. 그래서 좋은 생각이다. 해봐라 했는데 근데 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거 있으면 도와줄게 라고 했는데 이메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교육 과정에서부터 컴퓨터라는 과목이 있을 정도로 좀 약간 이렇게 컴퓨터에 좀 능하잖아요. 근데 유럽 사람들은 좀 컴퓨터랑 친하지가 않아요. 그런 교과목 중에 뭐 컴퓨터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배우는 것도 없고, 사실 뭐 이메일 만들고 뭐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모르면 우리는 찾아보잖아요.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laughs> 거잖아요, 그건. 근데 아, 나 몰라. 이거 네가 해줘. 너 이거 알지? 네가 해줘. 약간 이게 좀 모르겠어요. 저희 남편 가족들은 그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당신들이 모르는 거는 다 아는 내 책임이 되는 거니까 뭘 모르면 다 저한테 들고 와서 물어보고 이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진짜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거는 어떻게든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나오는 정보들이잖아요. 근데 그걸 모른다고 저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할 마음가짐? 약간 이런 게 되지 않았다는 생각? 어쨌든 유튜브도 아주 아주 작은 스몰 비즈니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하나의 어떤 구멍가게 같은 조그만 내 이름을 건 어떤 나의 콘텐츠를 만드는 그런 조그만 구멍가게 같은 건데, 거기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할 거니까 내가 모르는 거는 그냥 다 네가 도와줘, 네가 해줘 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그게 무책임한 일이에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laughs> 어제도 좀 당황스러워서 그래도 한마디 해야겠다 싶어서 아, 그런 건 정보 다 찾아보면 나온다 그랬더니 아, 모르니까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냥 모른다야. <laughs> 모른다가 정답이야 아주. 그래서 유튜브나 구글에 너네 나라 언어로 궁금한 걸 찾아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 유튜버가 분명히 있다. 그거 보고 따라하기만 하면 돼 라고 했더니 그냥 아, 알았어 고마워 하고 나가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성향이 너무 달라요. 저랑 성격도 너무 다르고, 저는 좀 어딜 혼자 가야 되고 약간 이런 성격인데 <laughs> 시댁 식구들은 무조건 다 같이 하는 성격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성향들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아무튼 합가는 여러분 그냥 두런두런 사이 좋았던 시어머님, 시아버님과 우리 부부가 그냥 함께 오순도순 사는 게 아니라 이 꼴 저 꼴 못 볼 꼴 보여주기 싫은 꼴까지 다 서로 보여주면서 말하기 힘든, 내가 이걸 입 밖으로 내면은 굉장히 치사해지고 쫀쫀해지는 그런 일들을 하루에도 한 10개씩은 겪으면서 그걸 다 감내하고 이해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바로 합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예를 들면 걸어서 5분 거리에 사는 거 얼마나 좋아요. 보고 싶을 때 서로 언제든지 볼 수 있고 서로의 프라이버시는 보장이 되고 그렇게 살면 되죠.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그렇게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저는 제 개인적인 라이프 스타일과 저희 시댁과는 좀 많이 맞지 않아서 사실 저는 산토리니에 <laughs> 있을 때 가장 행복하게 합니다. 왜냐면 저희 라이프 스타일과 먹고 싶은 음식 뭐 이런, 하다못해 여러분, 맞아 하다못해 여러분 식습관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돼요. 왜냐면 저는 밥순이잖아요. 그리고 밀가루는 사실 우리나라는 밀가루는 피해야 될 음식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잖아요. 뭐 그게 다이어트 때문이든 아니면 건강 때문이든. 근데 여기 사람들은 밀가루가 주식이다 보니까 뭐 음식을 어머님이 엄청 막 시간을 막 정성 들여서 막 오랜 시간을 할애를 해서 한 음식이 보면은 막 다 밀가루 음식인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번은 저는 원래 밀가루가 잘 제 체질에 잘 맞지도 않고 밀가루 음식을 그닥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이제 아침마다 어머님이 약간 우리나라의 죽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하시는 음식이 있어요. 근데 제 입맛에는 그게 너무 맛이 없거든요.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그게 맛있다고 느껴지지가 않는 음식인데, 이제 여기서는 그거를 그렇게 항상 매일 드시다 보니까 왜 안 먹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저는 제가 만든 음식 한국 음식 먹을 거예요 하고 그냥 <laughs> 한국 음식을 했더니 나쁘다는 거예요. 한번 그냥 장난식으로 이렇게 장난식으로 이렇게 말투랑 이런 게 그러시긴 했는데, 그게 너무 저는 갑자기 살짝 핀트가 나갔어요, 거기서. <laughs>
그러면 왜 시어머님은 매운 거 못 드세요? 나빠요. 왜 된장찌개 못 드세요? 김치찌개 왜 못 드세요? 김치 왜 싫어하세요? 나빠요.
막 이렇게 막 안에서 막 머릿속이랑 막 이런 데서 막 진짜 막 부글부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치사하다는 거예요. 시어머님도 강요를 굳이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본인이 하신 음식이 다 맛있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들 입맛에. 내가 정성 들여서 한 음식이니까 좀 먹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뭔지는 알겠어요. 주부가 되고 보니까 내가 막 정성 들여서 했는데 남편이 막 아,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어? 라고 말하거나 아니면은 아, 저번이 더 맛있었는데 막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말들이 얼마나 속상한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음식 투정하시듯이 우리나라는 워낙 밥상머리 교육이 잘 되어 있어서 밥상에서 투정 부리지 않는 게 굉장히 이렇게 교육이 되어 있지만 <laughs> 여기 사람들은 또 그런 밥상머리 교육 같은 게 없다 보니 굳이 본인이 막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거죠. 저희 남편한테는 제가 여러 번 좀 얘기를 해서 좀 조금 덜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식 같은 거 강요도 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되게 본인이 하신 음식을 제가 안 먹고 이러면은 굉장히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님은 제가 해드린 한식을 굉장히 맛있게 그동안 잘 드셨거든요. 제가 어머님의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시금치 파이거든요. 근데 시금치 파이도 어쨌든 간에 파이에 그 밀가루가 들어가잖아요, 반죽이. 근데 시금치 파이는 좀 약간 페스트리처럼 좀 약간 이렇게 반죽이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밀가루 먹는 맛이 덜한데 다른 파이들은 밀가루가 뭉텅이로 막 이렇게 사이드 부분에 막 이렇게 있고 하면 먹을 때마다 밀가루 맛이 막 느껴지고, 그리고 그냥 맛이 없어요, 저한테는. <laughs> 근데 막 그거 다 저 먹으라고 막 이렇게 구워놨다고 하시면서 막 하시는데 안 먹으면 또 속상해 하시고 이러니까 뭐 억지로 먹어야 되고, 나는 오늘 좀 약간 매콤하게 막 진짜 뭐 비빔밥 같은 거 그냥 깔끔하게 막 이런 거 먹고 싶은데, 아니면 찌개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아니면 뜨끈하게 막 한국 그 국을 먹고 싶은데 뭐 이런 파이를 해놓으셨다거나 아니면은 그리스식 다른 뭐 콩 요리 막 이런 거 해놓으시고 하시면은 좀 저는 먹기가 싫은 거죠. 그런 음식 같은 거 패턴, 그리고 한 집 살림을 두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지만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가 커요. 하다못해 숟가락 젓가락 놓는 법, <laughs> 아까 말했듯이 빨래 개는 법, 뭐 빨래 하는 법, 정말 이런 사소한 것들. 그리고 한 주방을 두 여자가 공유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요리하시는 게 워낙 취미시다 보니까 거의 늘상 주방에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머님이 좀 안 계실 때 요리를 해야 편한데, 그러다 보면은 막 어쩔 때 보면 아침에 막 12시에 먹을 때도 있고, 서로 이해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지만 서로 다르기 때문에 불편한 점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저희 가족이 좀 약간 유튜브 열풍이 불었어요. 그래서 다들 유튜브 채널을 만들겠다 해서 시어머님은 요리하시는 그런 채널을 하나 만드셨는데, 저의 입장은 이건 거예요. 본인 채널이잖아요. 그러면 요리를 하는 것만 내 책임이 아니라 그거를 촬영을 하고 어떻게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것까지가 유튜버의 책임이잖아요. 그걸 못하면 이제 다른 편집자에게 넘겨주는 거고, 야 네가 좀 알고 이러면 한번 도와줄 수도 있지 뭘 그렇게까지 매정하게 그러냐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여기에만 꾸준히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산토리니를 가잖아요, 다시. 그러면 그때 가서는 어떻게 할 건데요? 본인이 스스로 하실 줄 아셔야죠. 그때마다 저희한테 막 그거 찍어서 영상 보내면서 편집해서 올려줘라 하실 거예요. 저는 그 상황을 처음부터 애초에 만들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어차피 처음 시작하는 거면 배우셔서 직접 하셔야지 되는 거다라는 생각이고, 저희 시어머님은 좀 그게 서운하셨나 봐요. 제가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고 한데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 관심이 없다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모르겠어요. 이게 제 촉이 맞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채널 만드신 거 때문에, 유튜브 때문에 저한테 조금 약간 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또 안 맞죠. 저는 엄마가 딸 하나라서 그런지 굉장히 일부러 강하게 키우셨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저 스스로 혼자 이렇게 해낼 수 있게, 제가 또 스스로가 더 다짐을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스스로 강해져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저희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그때 어떠한 내 미래에 대한 준비나 혹은 나에 대한 어떤 디벨롭이 하나도 없이 그냥 이렇게 가정이 갑자기 이렇게 해체가 되어버리면 정말 사람이 무기력해지는구나. 내가 능력 발휘를 할 뭔가가 기회 자체도 없어지고 이런 준비를 안 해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나는 내 스스로 능력을 더 키우고 내가 혼자 있어도 누군가에 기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나의 능력을 길러야겠다라는 거를 그때 이제 느끼고, 그래서 저는 좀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혼자 잘 살아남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뭔가 이렇게 훈련이 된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저도 사실은 외동딸이다 보니까 결혼하고 나면은 정말 대가족 식구들 바글바글하고 막 하하호호 서로 웃고 막 명절 때 막 진짜 우리나라 막 윷놀이 막 하고 막 돈 따고 약간 이런 게 굉장히 저한테는 로망이었어요. 굉장히 명절이어도 명절 기분도 안 나고 <laughs> 약간 이래서 정말 식구들 바글바글하고 막 친척들 모여서 정신없고 막 이런 데에서 뭔가 스스로의 안정을 찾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나중에 식구들 많은 집으로 시집가야지 라고 말할 때마다 저희 엄마가 진짜 너 그런 생각하다가 너 후회한다. <laughs> 어디 한번 너 가봐. 가서 한번 느껴봐. 막 이랬었는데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친한 건 좋아요. 정말 너무 좋죠. 저희 시부모님은 특히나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신데 굉장히 살갑게 대해주시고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항상 배려해주시고 하는 부분들이 좋긴 하지만 그 이상으로 너무 서로 어떤 서로의 바운더리 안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교집합이 생겨버리면 그거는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그냥 안전거리라는 게 사람마다 있잖아요. 그 거리는 좀 약간 이렇게 지켜가면서 생활하는 게 서로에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합가 하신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합가해서 괜히 시부모님과 좋았던 사이가 나빠지지 말고 서로에게 좋았던 그런 이미지를 괜히 나쁜 이미지로 돌리지 말고 그냥 합가를 하지 않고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방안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